<laughs> 아 이거 탈때마다 적응이 안돼 뭐, 별 문제 없겠죠 뭐 솔직히 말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당겼어요? 안 당겼어요? 절대 안 당겼네. 나 추억 때안 생각했어. 김치 초콜릿 생각했어요? 아뇨? 똑같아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개 극혐합니다. 삼미 털수로 달라 삼미이야. 저도 물론 이제 아메리카노 엄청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스 먹고 극혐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이탈리아서 아메리카노 커피 시키면 사람들이 왔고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 맥심 조동. 도도 저도, 저도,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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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통이야 고급 아메리카노. 살때왜 충격을 먹었냐면, 이게 진짜 비싸요. 2만 원이 넘어요. 한국에 어떻게 보면은, 인스턴트 아메리카노 중에 탑급이라고, 제가 기준으로 먹어본 이탈리아 바리스타. 현실적인 반응과 평가, 리뷰. 샌디 리뷰, 뭐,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무시하셔도 되고요. 얘는 원래 잘 모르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탈리아 아닙니다. 이탈리아 저보다 모르는 것 같아요. 들어갑시다. 여기서 나가 짜민부 다시 들어가 샌디 로마 두번 와봤다면 요번까지 요 정말 무시하지 마세요 난 여섯번 와봤는데? <놀람> 자 저희가 가는 카페는 되게 전형적인 이탈리아의 카페라고 할수 있나요 이게? 자 여기 포르노 포르노? 예? 아아 아니네 그거, 아니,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요 그거 뭐예요 저거 오븐 아, 왜 단어가 저러지? 바리스타 분들 혹은 찐이탈리아 로컬 그런 현지 직원분들이 네. 계신데 카노 진짜 맛있어 진짜 괜찮잖아요 진짜 완전 그냥 핸드드립의 끝 직업정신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한번 알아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라타 입구란 뜻인 것 같습니다 엔트 저기 이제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우리 이따가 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슈퍼 컴퓨터 같아 오, 찐 이탈리아 사람들 뭐 한국에 대해서 뭐친한적인 그런 것도 아니고요 완전 로컬인 게 중요한 거야 그니까 응, 완전 로컬 그러니까. 되게 흥미롭게, 아 되게 쳐다보고 계세 Allora, abbiamo per prima cosa americano c o f f è Non c'è un primo passo. Quando hai visto prima volta questo? Beh, sembra interessante, ragazzi. Quando le dico caffè americano, cosa pensa? a m e r i c a c o caffè. Esatto. Oh, wow, wow. Salutiamo i signori. 아, 그 정도 다니면은 어, 이탈리아의 카페에서 탄생하고 있는. 이건 햄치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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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사장님 옷으 지켜보고 계신데. 네. 네 오세요아 어? 이거 아메리카노. 어? 아메리카노. 어? You know? 어, 어, 뭐. 아, 오케이. 오 뭐. 피 진짜 문화 충격이다. <웃음> <웃음> 이거 원래 한국에서 많이 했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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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들어

Non <oats> ayude, no, no. <tails> <elaborate> 먹기 싫어가지고 일단 냄새는 좋은 냄새가 난다 소주 한잔더시아 소주 은 보통 Te lo faccio assaggiare, forse è meglio. E anche questo lo ah. puoi provare, e poi... Okay. puoi dire qual è la differenza tra queste due. Okay. Questo è più delicato, okay. questo è più leggero, questo è molto più forte. Ah. 그럼요 음 우리가 마늘을 많이 마시는 거에요 많이 마시서판다면팔수 있을 것 같나요? 팔수 있어요? 마늘을 많이 마시는 거에요? 네, 확실히 많이 마시들이 계실 거 마늘 마시는 거 많이 마시더라고요 요 마시는 거에요? 요즘 많이 마시요 신기하다 이5유로 5유로오유5유로나 받는다고? 4유로아마4 e 오셨어 4 euro? 4 e 아 r o 4 e u r 4 4, 4 <laughs> 이게 좀더 고급이라고 말해주세요.

여기까지 커피 올려야 돼요? 여기까지? 많이 안 해야 돼요? 이거, 이 o 이거, 이 i 이거, e 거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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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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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2 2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이 e 이 Just for one coffee. 어 이게 이제 이탈리아인들이 먹는 일반적인. sono circa venticinque c i caffè q u i n automatico la macchina regola questo. Corrisponde al latte. Non mette lo zucchero. 그냥 저렇게. 오비다추얼. 무슨 사료 같아. 아. Sente molto più gusto ed è molto più persistente in bocca. cioè adesso è come se tu hai mangiato una mentina e ti rimane in bocca questo sapore per. a 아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싫은 이유를 알겠다. 입에 안 남으니까 향기가. Credo dentro quando poi... dormire? You know Benissimo ah. Appena svegli Dopo pranzo Dopo cena Dopo ogni pasto ah. ah. O oh, oppure prima di fumare una sigaretta <mrisa> non Però anche in Corea vendono caffè espresso Però il caffè espresso in Corea non è così tanto buono 얘기하시는 아, 될게될 이제 거야. 일단 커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물의맛 맛. 물론 기계도 음. 중요한데. 하긴 유럽 물이 랑 한국 물이랑 좀 다르기도 하잖아요. 프로페셔널. 와, 딱딱딱 이렇게. 아, 착착착 나온다. 야. 아, 엄청 발리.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 직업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비행기 기장님이 딱 비행기 계기판 딱 가를 때 그리고 저랑 사장님이 카페에서 바리스타가 커피 머신 다룰 때 너무 섹시해저 뒷모습. 와, 와 너무 능숙해. 와. 와 황금빛이네요 기본적으로. 보통 원샷하고 빨리기 나갑니다. 아... 아. 다크 초콜릿을 마시는 맛 색깔로 비유를 하자면 황금빛 맛. 음... 정신도 확 들고 카페인 농축돼서 확 들어와가지고 이제 확 업되는 그런 느낌. 뭔가 고소한 느낌 있잖아요. 고수하면서 되게 딥한. 거어 그니까 이것도 어쨌든 홍이니까 풍미가 있다지 풍미가 있다. 품격이 있다. 뭔가 깊이가 있다지 입안에 커피 향이 막 계속. 잔향이 남아가지고, 사람을 더 기분 좋게 만드는. 갑자기, 선물을 주신다고요? 빵을 선물해주셨어요. <laughs> 오늘이 아빠의 날이랍니다. 와, 그렇지. <laughs> 와, 진짜 극단적인 질문, 밸런스 게임. 평생 에스프레소를 먹지 않고, 죽을 때까지, 아메리카노밖에 못 먹는다면, 돈을 얼마 정도 부를 거냐, 얼마 정도 보상받아야 되냐, 한우만 먹어야 돼. 죽을 때까지. 저는, 천만원도할것 같아. 뭐, 에스프레소가 내 인생의 옵션이 뭐. 몇 백만 유로 정도 주면 19 미니언 이 오백만 유로 정도 주면 500만 유로 <laughs> 5 n euro. 아 이탈 리아인들의 에스프레소 의 의미 를알겠 습니다 거의 뭐영혼이 인생 이네 인생 100권더1이 a 에400권에500권 이세요 100원 아침 100원 아침 1 a 0원 아침 1 0 e 너무 맛있어. 오, 잘하시네 어, 맛있어. 이탈리아 사람인데 기본적으로 한국 발음이 좋네. 그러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